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무릎 통증을 바로 없애는 아주 쉬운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무릎 통증이 왔을 때, 무릎 통증이 왔을 때가 아니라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간혹가다 무릎이 아프지만 좀 나이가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평상시에 늘 무릎이 아픕니다. 누워 있어도 무릎이 아프고 앉아 있어도 무릎이 아프고 걸어다니면 당연히 아프고 계단 올라다니기가 너무너무 힘들고, 자, 이렇게 무릎 통증이 왔을 때 무릎 통증을 바로 즉시 없애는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가 바로 지금 어, 카메라에 보여드리고 있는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이름은 태충이라고 하는데, 자, 이 태충에 있는 통증을 풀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카메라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 자리가 태충이라고 하는데, 요 태충이라고 하는 자리에 통증을 싹 풀어주시게 되면은 거짓말처럼 무릎에 있는 통증이 사라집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무릎에, 자, 아픈 것은 무릎이에요. 아픈 것은 무릎이지만 그 아프게 된 원인은 저 발등에 있는 태충에 있는 통증을 풀어주지 않아서 무릎에 통증이 생긴 겁니다. 자, 그러면 무릎에 있는 통증을 없애기 위해서 태충에 있는 통증을 풀어준다. 태충에 있는 통증을 풀어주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지점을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해서 만져줍니다. 이렇게 만져주다 보면요, 자, 말도 못하게 이, 지점, 이, 이 부위가 아파요. 이 부위가 말도 못하게 아픕니다. 여기에 있는 통증을요 완벽하게 풀어줘야 돼요. 근데 무릎이 많이 아프신 분들은 저 자리를, 저 태충이란 자리를 만지지도 못하게 합니다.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손도 못 대게 해요. 자, 그래도 정말로 수술하지 않고 약 먹지 않고, 자, 내가 내 몸을 이용해 가지고 또는 주변에 있는 어떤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정말로 무릎 통증을 없앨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따라 하셔야 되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 태충에 있는 통증을 완전히 풀어주세요. 저 태충에 있는 통증을 완전히 푸는 데까지 하루가 걸릴지 이틀이 걸릴지 일주일이 걸릴지 한 달이 걸릴지는 그 누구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 태충에 있는 통증을 다 풀어주시고 나면, 그러면 허리 아픈 것도 무릎 아픈 것도 거짓말처럼 사라집니다. 자, 제가 충분히 설명드렸으니까 그 다음으로 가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태충에 이어서 발바닥에 있는 용천이라는 자리가 있어요. 용천이라는 자리 같은 경우는 두 번째 발가락을 따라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움푹 들어간 지점이 있는데, 요 지점이 바로 용천입니다. 저 용천에 있는 통증을 또 풀어주셔야 돼요. 첫 번째 해야 될 것이 태충, 간으로 이어지고 있는 간 경락 중에 가장 중요한 자리 중에 하나인 태충에 있는 통증을 풀어주고, 그런 다음에 신장과 연관되어 있고 신장, 심장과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용천에 있는 통증을 풀어줘야 됩니다. 자, 무릎 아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 태충과 용천을 만지게 되면요, 자지러지게 깜짝 놀라면서 만지지도 못하게 합니다. 자, 거기 무릎이 아픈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태충과 용천에 머물러 있는 그 통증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고 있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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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위, 요 부위에 있는 통증이 한 개도 없도록 해줘야지 무릎에 있는 통증들이 사라집니다. 지금 요 두 개, 태충과 용천 정도만, 용천 정도에 있는 통증만 풀어줘도 어지간한 무릎 통증은 거의 다 사-, 백 퍼센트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엄청나게 많이 사라집니다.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의 통증이 사라진다고 보시면 틀림이 없을 거예요. 자, 또 그리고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 태충과 용천만 풀어줘도 무릎 통증이 완전히 다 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열 명 중에 한 서너 명 정도는 태충과 용천을 만져가지고 허리 통증과 무릎 통증이 거의 다 사라져요. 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충, 용천에 있는 통증을 완전히 풀어줘라. 그렇게 해야지만 허리 통증과 무릎 통증 사라지는데, 특히 무릎 통증에 있어가지고 아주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것이 바로 태충, 용천의 조합입니다. 자, 용천에 있는 통증을 풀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중요한 곳이 바로 이 발가락 주-, 아, 발 중간입니다. 자, 지금 영상상에서 보게 되면은, 자, 발 전체에서 딱 중간 부위 정도에, 중간 부위 정도, 이 정도 가서 보니까는 이게 보니까 밖으로 탁 튀어나와 있어요. 가만 보시게 되면은 튀어나와 있는 것이 보입니다. 자, 여기, 자, 여기서부터 요렇게 여기가 관리가 안 돼서 거기가 막혀가지고, 자, 발 뒤꿈치부터 해서 요렇게 새끼발가락 라인 따라서, 새끼발가락 라인 따라서 요렇게 올라가면 새끼발가락이 나오죠. 여기 새끼발가락, 자, 요 새끼발가락 쪽에서 이렇게, 자, 여기서부터 요렇게 어디까지? 발 뒤꿈치 중간 부위까지. 여기가 막혀가지고 무릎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잘 걷지 못하는 것이고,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이니 류마티스 관절염이니 하는 그런 병명이 생기는 것이고, 그로 인해 가지고 통증이 유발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를 뭐를 이용하시든지, 자, 여기부터 어, 자, 새끼발가락 라인을 따라 가지고 이렇게 쭉 내려와서 여기부터 요렇게 해가지고 발 뒤꿈치 중간까지, 여기까지 관리해 주시게 되면은 그렇게 수십 년 동안 아팠던 무릎이 통증이 사라집니다. 정말 무릎 통증 제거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저는 이거를, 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한테 제가 이런 것들을 해봤고, 그 결과 저기가 관리가 안 돼서 무릎 통증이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첫 번째 뭘 설명드리냐면 태충 설명드렸고, 두 번째 용천 설명드렸고, 세 번째 지금 자, 새끼발가락, 새끼발가락에서 딱 중간쯤 보게 되면 여기 뼈가 툭 튀어나오는데, 자, 여기를 보고 경골이라고 하거든요. 자, 경골, 경골 요 바닥, 바닥에서 어디까지 쭉 따라 내려와 가지고, 어, 발 뒤꿈치 중앙에 있는 곳까지 저기를 관리하시게 되면은 수십 년간 아팠던 그러한 무릎 통증이 정말 눈 녹듯이 그 자리에서 사라지는 것들을 많이 경험하시게 됩니다. 백 명 중에서 구십 명 정도는 저기에서 무릎 통증이 다 사라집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백 명 중에 구십 명의 무릎 통증이 저 부위를 관리를 했을 때 사라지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해놓고 그런 다음에 그리고서 또 통증이 남아있을 때 그 통증을 제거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관리해야 될 부분이 바로 자, 이 엄지발가락하고 검지발가락 사이에 이렇게 길이 있어요. 여기 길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여기가 관리가 안 돼 가지고 안쪽 무릎이 아픈 겁니다. 안쪽 무릎, 안쪽 무릎이라는 것을 어딘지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요. 저 엄지발가락하고 검지발가락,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 사이, 저기가 제대로 관리가 안 돼서, 자, 여기가 막혀가, 여기가 막혀가지고 안쪽에 있는 무릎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무릎 안쪽에, 무릎 안쪽에 통증이 왔을 때 그 안쪽 통증을 제거하는 자리가 바로, 자, 이 자리들, 요 자리, 요 자리, 요 사이사이에다가 어, 이 사이사이를 관리를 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거짓말처럼 무릎 안쪽에 있는 통증이 사라집니다. 자, 여기 설명을 이 정도면 충분히 안쪽에, 무릎 안쪽의 통증은 여기에 있더라 라고 설명을 드렸고, 자, 그런 다음에 무릎 중간이 아플 때, 보통 무릎 안쪽이 아플 때는 올라갈 때 아픕니다. 하지만 내려갈 때는 주로 어, 무릎 중앙이 아프거든요. 무릎 중앙이 아플 때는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사이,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 사이, 여기를 관리해 주시게 되면은, 거기를 관리해 주시게 되면은 우리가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에 통증이 있을 때 그 무릎 통증을 제거하는 자리가 바로 어, 이 지, 삼 지 사이하고 삼 지, 사 지 사이, 여기, 여기를 관리해 가지고 무릎 중앙에 있는 통증을 제거해 주는 겁니다. 자, 무릎 안쪽이 아플 때는 엄지, 검지 사이를 관리하는 것이고, 무릎 아, 안쪽이 아플 때, 무릎 안쪽이 아플 때는 엄지, 검지 사이를 관리하는 것이고, 무릎 중앙이 아플 때는 자, 이 지, 삼 지 사이, 삼 지, 사 지 사이를 관리해 가지고 무릎 통증을 제거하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바깥쪽 무릎이 통증이 왔을 때는, 바깥쪽 무릎에 통증이 왔을 때는 어디를 관리하는 거냐면은 마지막으로 사 지, 오 지 사이입니다. 자, 사, 오 지가 이렇게 있어요. 사, 오 지 사이. 자, 여기를 관리해 가지고, 여기를 관리해 가지고 바깥쪽에 있는 통증을 제거합니다. 손톱을 이렇게 딱딱 한 다음에 걸어보시게 되면요, 현저하게 사라지는 무릎 통증을 바로 느낄 수가 있어요. 이것을 한참 뒤에 무릎 통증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거의 즉시 통증이 사라지다시피 합니다. 지금 설명드렸던 자, 엄지검지 사이 안쪽 무릎 통증을 제거하는 자리, 그 다음에 이 지, 삼 지 사이, 삼, 사 지 사이가 중앙 무릎의 통증을 제거하는 거. 자, 중앙 무릎 통증은 주로 내려갈 때 통증이 옵니다. 자, 올라갈 때는 자, 어디에? 안쪽하고 바깥쪽에서 통증이 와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계단을 올라갈 때는 주로 안쪽하고 바깥쪽 여기서 통증이 오는 것이고, 그리고 계단을 내려갈 때는 중앙 쪽에서 무릎 통증이 오는데, 자, 안쪽에서 통증이 오든 밖에서 오든 중앙에서 오든 그 통증을 제거하는 데 있어 가지고 발바닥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었다. 자, 그럼 설명을 쭉 한번 다시 한번 어, 용천 관리하고 태충 관리하고, 그 다음에 자, 일, 이지 사이 관리하고, 그 다음에 이, 삼지 사이 관리하고, 삼, 사지, 사, 오지 사이 관리하고, 그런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앙, 자, 새끼발가락을 따라와서 중앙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디까지, 발 뒤꿈치까지 이렇게 해서 관리하는 거. 이렇게 관리해 가지고 관리하게 되면은 열 명 중에, 백 명 중에 구십 명 이상은, 구십오 명 이상은 거의 통증이 다 사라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았을 때, 그럴 때는 이제 막 무릎에 물이 찬다든가 무릎이 퉁퉁 붓는다든가 해가지고, 어, 무릎이 너무너무 아프신 분들, 그 통증을 바로 제거하는 자리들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발목입니다. 여기가 발목인데, 어, 무릎이 아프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부위, 요 부위를 만지게 되면은 기겁하게 아파해요. 너무너무 여기를 아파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허리 무릎 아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만져보게 되면요, 너무너무 아파하는데 저기에 있는 통증을 반드시 풀어주셔야 돼요. 자, 이 무릎, 자, 발목, 발목, 발목 여기 복숭아뼈가, 자, 양쪽으로 복숭아뼈가 이렇게 있어요. 복숭아뼈가, 복숭아뼈가 이렇게 안쪽 복숭아뼈, 바깥쪽 복숭아뼈, 이렇게 복숭아뼈가 안쪽 복숭아뼈, 바깥쪽 이렇게 있는데, 자, 이 부분, 이 부분을 만져보게 되면요, 무릎 아픈 사람들, 허리 아픈 사람들은요, 자지러지게 아파하고 손도 못 대게 합니다. 이 부분에 있는 통증을 풀어줘야 되는데, 그 풀어주는 방법은 이렇게 만져주는 거예요. 자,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여기 만지면 아마 모델도 아플 거야, 아마. 아프죠? 자, 이렇게. 자, 여기 있는 통증을 완전히 풀어줘야 돼. 여기 있는 통증을 다 풀어주고 나면요, 그렇게 아프던 무릎의 통증이 사라집니다. 자, 찾는 방법 설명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발, 자, 발목이 이렇게 있어요. 발목이, 발목이 이렇게 있고, 발목, 자, 양쪽 복숭아뼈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발목 있고, 발목 위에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을, 이 부분에 있는 통증을 다 제거해 줘야지만 무릎 통증이 사라집니다. 저분, 저기를 만져서, 저기를 계속해서 만져가지고 무릎 통증을 제거해야 되는데, 자, 저기가 아픈, 아픈 분들 같은 경우는요, 거의 대부분 무릎이 다 휘어 있습니다. 무릎이 다 휘어 있고 말도 못하게 무릎 아파하거든요. 자, 그렇게 말도 못하게 무릎 아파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자, 무릎 통증을 어떻게 제거하는지 제가 설명을 드렸고, 자, 설명을 드렸고, 그런 다음에 또 관리해야 될 자리가 어디냐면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이쪽에 있는 통증을 다 풀어줘요. 여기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여기 있는 통증을 다 풀어주는 거. 여기에 있는 통증, 어, 어떻게 푸셔야 돼요? 매일같이 관리하세요. 자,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안짱다리가 됐어. 안짱다리가 돼가지고 아파가지고 한 오십 미터 가다가 백 미터 가다가 쉬는 분, 쉬었다 가시는 분들, 여기를 관리하셔. 여기를 몇 번 주물러 주세요. 그러면요, 이백 미터, 삼백 미터, 오백 미터 걸어가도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여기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그런 다음에 자, 무릎이 이렇게 있어요. 무릎이. 자, 무릎 밑에 여기, 자, 이 근육들 여기 만져보게 되면요, 여기 마-, 손도 못 대게 해요. 지금 우리 모델도 아주 젊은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만지기가 되게 아파하거든요. 젊어서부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뭉쳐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뭉쳐가지고 나중에는 세월이 흘러가서 여기가 손도 못 대게 아파하는데 지금 이 모델 아가씨가 움찔움찔해 만지니까 여기가, 여기에 있는 통증을 다 풀어주셔야 돼요. 여기. 자, 여기, 자, 그림상으로 잘 보이실 거예요. 자, 무릎이 중앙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정강이뼈가 이렇게 내려오고, 무릎 중앙, 마, 주, 무릎 중앙에서 정강이뼈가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내려오고, 그런 다음에 요 부위, 요 부위, 요 부위를 계속해서 이렇게 마사지 꾹꾹 눌러가지고 마사지 해가지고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따라 올라가면서 여기에 있는 통증을 완벽하게 풀어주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요, 걷지 못합니다. 여기에 통증이 머물러 가지고 근육이 땡땡하게 뭉쳐 있어 가지고 얼어붙어 있어 가지고 혈이 돌지 않아 가지고 혈이 돌지 않아 가지고 허리 통증, 무릎 통증이 생기는 거거든요. 정말로 이 부위에 있는 통증을 제거해 주는 거, 그 다음에 발목이 퉁퉁 부어 가지고 있는 거, 여기 만져주게 되면요, 그렇게 퉁퉁 부어 있던 발목에, 발목이 붓기가 빠지기 시작합니다. 자, 얼마만큼 여기 이거, 자, 무릎 통증 제거하는데 이거 만져가지고 무릎 통증 제거된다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만져가지고 이 부위를 쭉 이렇게 만져줘가지고 마사지 해줘가지고 정말로 무릎 통증이 제거가 된다면 당연히 하셔야겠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태충 용천 관리하시는 거 중요하고, 그 다음에 새끼발가락 라인 관리하는 거 중요하고, 자, 그 다음에 엄지, 검지, 자, 발가락 사이, 사이 관리하는 거 중요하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 있는 다시는 수술하지 않고 약물 먹, 약 먹지 않고 내가 무릎 통증을 완벽하게 없기, 없이 자유롭고 아주 안 아프게 살아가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통증 풀어주시는 거야. 여기 통증 반드시 없애줘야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있는 통증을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통증 제거하는 방법 충분히 설명드렸어요. 여기 이렇게 만져주는 거, 요거를 오 분이고 십 분이고 이십 분이고 삼십 분이고 여기를 마사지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통증을 풀어주시게 되면은 그러면 무릎 통증이 거짓말처럼 사라집니다. 자, 한 개만 해가지고 된다면 누구든지 할 수 있겠죠. 자, 한 개가 아니라 태충도 하고 용천도 하고, 그 다음에 발가락 사이사이도 관리해주고, 그 다음에 중간부터 발 뒤꿈치까지 과-, 자, 관리를 해주고, 그런 다음에 이 부분 충분히 관리해가지고 통증 풀어주고, 자, 요 부위에 있는 부-, 통증 풀어주고, 그런 다음에 무릎에 물 찬 분들, 자, 무릎에 물 차는 분들이 있는데, 물 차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자, 여기에 보면 정강이뼈가 이렇게 있어. 정강이뼈가 쭉 이렇게 있는데, 정강이뼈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제가 뭐 해부를 해가지고 뼈를 보여드릴 수는 없어. 근데 만져보면 다, 다 아니까 스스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만져보세요. 여기 만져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정강이뼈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 정강이뼈 사이로 보면은 이렇게 길이 쭉 이렇게 나 있어요. 길이.
그 길을 이런 식으로 자, 위아래로 계속해서 여기, 여기를 이렇게 마사지 해주게 되면요, 무릎이 부어서 퉁퉁 무릎이 부어가지고 물이 차있던 분이 물이 그냥 싹 없어져 버려요. 물이 사라지는데 그렇게까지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 않습니다. 이거를 주사를 맞고 물을 빼고 세 번, 네 번 병원 가서 계속 물을 빼는 분들인데 바보지자 빼면 다시 차 들어와요. 빼면 다시 차거든. 그 물을 빼는 자리가 어디냐면은, 자, 정강이뼈가 이렇게 있고 정강이뼈, 정강이뼈가 이렇게 있어요. 바깥쪽으로, 정강이뼈 바깥쪽으로 보면, 보면은 움푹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 그 길로 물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자, 여, 이 길을 계속해서 마사지 해주게 되면요, 그렇게 퉁퉁 부어있던 무릎이 싹 붓기가 빠지면서 무릎에 물 찬 것이 거짓말처럼 사라집니다. 자, 지금까지 무릎 통증을 제거하는 방법 설명드렸고, 또 무릎에 물 찼을 때 물 빼는 방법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이 부위 마사지 해가지고 무릎 통증 제거하는 방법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발목 마사지, 이 발목 마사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발목 마사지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요 발목 마사지 관리를 통해 가지고 또 무릎 통증 제거하는 방법 설명드렸고, 그런 다음에 태충, 이 혈자리입니다. 태충이라는 혈자리, 그 다음에 용천이라는 혈자리, 그 다음에 발바닥에 새끼, 새끼발가락 라인 따라가지고 바-, 막 어디까지 그 발 뒤꿈치 라인까지 관리해 주는 것, 그렇게 해가지고 무릎 통증 등을 제거하는 것을 설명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무릎 통증을 제거하는 데 있어 가지고 손가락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제가 발등에서 관리하는 방법, 발바닥에서 관리하는 방법, 발가락에서 발가락 사이사이 관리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어, 무릎, 아, 발목, 발목 관리하는 방법, 그 다음에 정강이 뼈 위치 관리하는 방법, 그 다음에 무릎에 물 찼을 때 물 빼는 방법을 설명드렸고, 이번에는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요 네 번째 손가락 중간 마디, 다섯 번째 손가락 중간 마디, 저 부위가 문제가 저것이 막혀가지고 무릎 통증이 오는 겁니다. 자, 무릎 통증 제거하는 데 있어가지고 아주 중요한 자리가 손가락에 있거든요. 그 손가락에 있는데 그것이 어디냐면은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네 번째 손가락 중간 마디, 다섯 번째 손가락 중간 마디, 저기가, 저기를 손톱으로 굉장히 강하게 누르고서 한번 걸어보세요. 무릎 통증 거의 즉시 사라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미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네 번째 손가락 중간마디, 다섯 번째 손가락 중간마디를 손톱으로 강하게 누르면서 걸어보세요. 그러면은 거의 즉시 무릎 통증이 사라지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그거를, 자, 무릎 통증이 온 곳이 하루아침에 온 곳이 아니고 일, 이 년 아픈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하루 이틀 관리해가지고 저것이 다 사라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저 부위를 꾸준히 도구, 어떤 도구 같은 거 이용할 수 있으면 그 도구를 이용해서 저, 저기다 뭔가를 강하게 압박을 주고 하게 되면은 거짓말처럼 무릎 통증이 사라집니다. 자, 지금까지 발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손가락까지 무릎 통증 관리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는데, 아마도 이와 같은 방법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 수술을 고려하고 있거나 또는 약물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 약물을 끊어도 무릎 통증 사라집니다. 지금 관리하는 방법대로 관리하시게 되면 수술을 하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야. 이미 수술을 예약해놨어. 관리해 보시고 나서 그래도 효과 없으면 수술 그때 해도 늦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 자연스럽게 한번 관리 한번 해보시고, 관리하시다 보면 정말 놀랍도록 통증들이 하나씩 하나씩 사라지는 것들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무릎 통증을 제거하는 데 있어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자, 저기 지금 영상에서 보이다시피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길, 요렇게 길을 따라와서 보다 보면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거기를 보고 합곡이라고 하거든요. 저 합곡을 관리해 가지고 무릎 통증을 제거하는 겁니다. 합곡을 관리한다는 이야기가 무슨 말인고 하니, 자, 여기를 눌러, 합곡을 눌러보게 되면요, 여 합곡을 눌러보게 되면 말도 못하게 아파요. 이 말도 못하게 아픈 것을 반드시 거기에 있는 통증을 풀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 합곡을 누르게 되면 정말 숨도 못 쉬게 아플 거거든요. 그 숨도 못 쉬게 아픈 합곡의 통증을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냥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일, 이 분 만져가지고 아, 나는 이제 더 이상 무릎이 안 아플 거야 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하지 마시고, 합곡에 있는 통증을 완벽하게 풀어주시고 나면은, 그리고 나면은 거짓말처럼 또 무릎의 통증이 사라져요. 자, 무릎 통증 사라지, 무릎 통증을 없애는 데 있어 가지고 수술하지 않고 약물 먹지 않고 무릎 통증을 없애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자, 합곡을 관리하는 방법, 그 다음에 자, 손가락, 손가락 아까 사지, 오지, 사지하고 오지 중간마디 관리하는 방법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발, 발에, 자, 발에 발등에 태충이라고 하는 거 관리하는 거, 관리를 통해 가지고 없애는 거 설명드렸고, 자, 합곡에 이어 가지고 자, 발등에 태충 관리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죠. 발등에 태충 관리하는 거, 태충을 관리해서 또 자, 무릎 통증 제거하는 거, 태충을 관리한다는 얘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충에 있는 통증을 완전히 없애줘야 됩니다. 태충 주변에 있는 모든 통증을 완벽하게 없애줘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태충 주변에 있는 통증을 완전히 제거해 줘야 돼요. 자, 어떤 사람들은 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사라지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무릎을 수술을 해야, 수술을 해야 되는 지경까지 온 사람들 같은 경우는요, 한 일주일 통증을 다 제거하는 데까지 일주일 정도 걸리는 분도 있거든요. 명심하십시오. 태충에 있는, 태충에는 어떠한 통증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세게 눌러도 통증은 절대로 태충에 통증이 있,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야.
제가 하란 대로 하게 되면요, 합곡 관리하시고 손등에 있는 태, 속, 손등에 있는 합곡을 관리해서 합곡에 있는 통증 풀어주시고, 자, 합곡에 있는 통증 절대 머물게 하면 안 돼요. 저 합곡에 있는 통증이 문제가 되어서 내 무릎이 아픈 것이고 허리가 아픈 것이니까 반드시 합곡에 있는 통증을 완벽하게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태충에 있는 통증도 완벽하게 풀어주셔야 되고, 자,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중간 마디를 관리하셔가지고, 자, 중간 마디를 계속 강하게 압박을 하면서 그쪽에 있는 통증도 풀어줘야 됩니다. 자, 합곡에 있는 통증 풀어주고, 그 다음에 손가락 네 번째, 다섯 번째 중간 마디에 있는 통증 풀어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발등에 있는 태충, 저 태충에 있는 통증 풀어주고, 자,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발바닥에 있는 용천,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발가락 사이사이 관리해 주는 거, 그 다음에 어, 꼬리뼈부터, 자, 그 경골이라고 했던 부분, 경골부터 꼬리뼈라고 했던 부분, 이 막 새끼발가락 라인을 따라서 관리해 주는 거, 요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자, 그렇게 오랫동안 고통스러워하고 수차례 수술했던 분들도 통증이 거짓말처럼 완벽하게 사라집니다. 자, 지금까지 자, 발등부터 발바닥, 그 다음에 손등에 있는 합곡, 그 다음에 손바닥에 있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자, 그 다음에 정강이뼈 부분, 정강이뼈 부분에 있는 그 통증들을 제거해 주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관리를 하시게 되면은 어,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대단히 만족스러워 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을 제가 충분히 설명드렸으니까 그대로 믿고 따라해 보세요. 아마도 조금만 관리하시게 되면은, 어, 어지간한 분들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통증이 사라질 것이고, 어, 수술하지 않아도, 약 먹지 않아도 얼마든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으니까는 이와 같은 방법을 충분히 따라 해보고 나서 더 이상 방법이 없다 싶을 때, 어, 병원 가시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어, 이렇게 무릎 통증 제거하는 방법 설명드렸는데, 자, 제가 마치기 전에 저희 어머니라든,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대단히 심각한 무릎 통증으로 인해 가지고 물도 굉장히 많이 차고 했는데 올해 팔십이 세입니다. 올해 팔십이 세가 되셨는데, 어, 뛰어다니는데도 지장이 없으세요. 자, 저희 어머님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계단 못 오르내리고, 그 다음에 뒤로 내려갔었고, 정말, 어, 엄청나게 무릎이 아프다는 그 모든 분들이 겪는 그 고통을 저희 어머님 겪었던 거를 지금은 완벽하게 그걸 다 제거를 했습니다. 그 제거하는 방법들을 제가 설명을 다 드렸고, 많은 사람들을 제가 상대하면서 그러한 통증들을 제거하는 것들 너무너무 쉽게 제가 했던 것들을 자세하게 설명드렸으니까는 믿고 그대로 따라오시게 되면은 정말 거짓말처럼 무릎 통증이 완벽하게 사라지는 것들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설명드렸을 때 승산, 자, 승산을, 자, 위중부터 승산, 잠깐 멈춰줘요.
자, 그 다음에 무릎 통증이 있을 때 위중부터, 자, 위중이라고 하는 데가 어디냐면요. 자, 이게 무릎이에요. 무릎. 무릎 뒤쪽. 여기 이렇게 금이 선이 이렇게 쭉 가는 걸 제가 선을 그어놨거든요. 이게 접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선을 쭉 따라 내려와 가지고 여기를 계속해서 주물러 주셔야 돼요. 여기를. 자, 여기를 계속해서 주물러 주자, 계속해서 주물러 주면요. 자, 안짱다리가 됐던 무릎이 펴지기 시작합니다. 무릎이 바깥쪽으로 오다리라고 하죠. 오다리. 자, 그런 오다리들을 바로 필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요 자리예요. 요 자, 요 라인. 지금 설명드린 저 그림 그려주고 있는 요 라인들. 그 다음에 여기. 자, 여기 해가지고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이거를 풀어주게 되면요. 어, 오다리가 생겼던 것들이 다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완벽하게 다 돌아오게 하려면요, 본인의 꾸준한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자, 이제 돌아가기 시작한 분들은 그냥 믿고 무릎 통증 제거하는 방법을 그대로 해보면서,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오금 있는데 여기 보고 위중이라고 하거든요. 자, 위중부터 함양, 뭐 승근, 승산, 자, 이런데 이 라인을 계속해서 꾸준히 계속해서 마사지 하셔야 돼요. 제가 마사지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제가 직접 관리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있는 통증을 완벽하게 풀어줘야 돼요. 이렇게. 자, 여기에 통증 한 개도 있으면 안 됩니다. 여기에 어디부터 아킬레스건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뒤에 위중까지 여기에 있는 통증을 완전하게 이렇게 완전하게 계속해서 마사지 하게 되면요, 운동 효과도 있고 대단히 좋아요. 여기에 있는 통증을 다 제거를 해줬을 때, 그랬을 때 무릎 통증이 사라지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어디부터, 위중부터 해서 여기 뭐 함양, 승근, 승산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혈자리인데, 혈자리 이름 같은 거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를, 여기를 만지게 되면은 여기, 여기 승산 같은 데 만지면 사람들 손도 못 대게 하거든요. 요 손도 못 대게 하는 이 자리, 이 자리에 있는 통증들을 다 풀어주셔야 됩니다. 여기를 계속해서 마사지, 뭐 나무 같은 것들 이용해서라도 여기를 통증을 다 풀어주고 나면은, 그러고 났을 때 무릎 통증들이 다 제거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어떻게 하면 무릎 통증을 제거하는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어, 지금 설명드린 부분은 거의 완벽에 가까워요. 거의 완벽에 가깝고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만족해하고 한 명 만족하지 않을 그런 설명을 제가 해드렸으니까, 자, 이거 믿고 그대로 따라 하셔가지고 무릎 통증 없이 건강한 백 세 이상을 사는 데까지 저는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어, 이 자리를 관리하시게 되면요, 무릎 통증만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요, 허리 통증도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명 있던 분들 이명이 사라져요. 눈도 굉장히 밝아집니다. 머리도 굉장히 맑아집니다. 자, 설명 충분히 드렸으니까 그대로 믿고 따라해 보십사 하고서 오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